아빠 어때요?
<laughs> 그거 신을 거야?
네.
라리 출발! <laughs> 시간이 계속 늘어나네. 사람들 다 해외 갔다 하지 않았어? 정말 좋아. 빠람빰.
아빠 누구야?
<laughs>
별로야?
네, 보여다.
아빠 노래 별로야?
네. 잠깐. 어디 싶어요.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산을 누가 찢은 것 같아.
누가 우산을 찢었냐?
거기 다 같이 놓, 놓, 놓는데 놨다가 누가 실수로 놓다가 찢었나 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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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라라 도착.
아, 네네네. 조절 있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있고.
아, 그거 집에도 있는 거야?
여기 그냥 이거밖에 없긴 하더라고, 애기.
음. 라리 벌써 잘 거야?
네, 벌써 잘 거야.
<laughs> 그럼 엄마하고 아빠 맘마 먹고 올게.
아니야, 무서워, 놀자.
<laughs> 같이 먹으러 갈까?
아니야, 이쪽에서 놀을 거야, 아빠, 엄마.
여기서 더 놀 거야.
응.
라라 이제 맘마 먹으러 가자 우리.
아니야. 마마, 치.
너 아빠가 강제로 데리고 간다.
네. 못 보여.
엄마 말 들어요.
아빠, 아빠가 이거. 엄마,
와우.
와우. 아, 와우.
와우. <laughs>
와우. 엄마가 맘마 먹고 사진을 보다 또.
진짜 하루 종일 제대로 된 걸 처음 먹네. <laughs> 고양이야.
고양이가 왔어, 고양이.
나도 볼 거야.
라일도 보고 싶어?
응.
근데 만질 순 없어.
응?
나리 스파하고 싶어?
뭐 데려가야 엄마?
물 들어갈 거야?
나디가 보더래.
라리가 풍덩하고 들어갈 거야?
뽀뽀.
옷 벗고
초보 초보해.
첨벙첨벙 할 거야?
자고요. 자고요.
가고 싶어?
응. 어제 뭐, 어제 뭐다 이거?
음. 이거 스파 하자, 우리 가족들 다 같이.
나도 뭐다 거야.
라리 먼저 할 거야?
네.
라리 혼자 하게?
네.
먼저 빨리 하고 싶어?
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어제 뭐대?
라리 먼저 하고 있어. 그러면 엄마랑 아빠 저거 정리만 금방 할게.
네. 아빠 났다.
알았어, 아빠도 올게. 라리 스파하고 주스 한 잔 싹 하는 거야?
아빠도 이제 무어.
아빠도 이쪽에 누워?
엄마도 무어요. 엄마도 무어.
엄마 아빠 다 누워?
네. 엄마, 엄마 타이 무어.
엄마는 엄마 자리 누워?
네.
엄마 자리 여기야?
네.
라리 바로 잘 거야?
네, 바로 다 거야.
어, 그래?
있다.
아빠랑 좀 더 놀자.
아니야, 저, 저,
라리랑 놀려고 아빠가 춘천까지 왔는데?
저저, 저저,
<laughs> 미치겠다 진짜.
저저, 저저,
아빠 여기 누울 거야. 아빠 여기 누울 거야.
나도 자자. 아니야.
<laughs> 너 아빠 머리끄댕이 잡아당겼어.
조금만 머니터요, 엄마.
아!
나도 다리, 이집에 다, 나도 다리, 나도 다리, 나도 다리.
아, 아빠 여기서 잘 거야. 아빠 여기서 잘 거야. 알았어, 알았어. 나올게, 나올게.
뭐, 이불.
이불?
응.
나리가 덮어.
덮어달라는 거야? 너 진짜. 라리 잘 거야? 라리 아빠랑 썸네일 찍자.
선배?
어, 일로 와봐. 이렇게 하는 거야. 엄마 일로 와봐.
엄마 이리 봐봐. 까까.
찰칵.
까까.
찰칵.
까까.
찰칵. 아빠 어디서 자?
이두타.
여기서 자?
에, 아빠.
안 돼?
응.
어쩔 수 없다. 라리랑 자야겠다.
아빠 가, 아빠 가, 아빠 가, 아빠 가, 아빠
아, 왜? 같이 자자, 아빠랑.
아?
아!
잘 없다, 아빠. 내, 난 다리야. 아, 나 지금 아빠 찾아 엄마 찾아 할 거야.
야, 야, 너. 어. 아, 그럴 거야?
네, 네.
아빠 엄마 자장자장 해줄 거야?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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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라엘이 우산 그거 들 수 있겠어?
네, 이거 있다.
<laughs> 아빠랑 여기 동네 한번 산책 한번 하자, 아침에.
물, 띠, 띠, 띠. 아빠, 아빠 쳐다봐줘요.
아빠 손잡고 갈래?
네, 무서워요.
무서워?
네.
계란 까줄까?
네. 내가 데려갈 거야.
어, 라리가 계란 깔 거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를 거. 비가 언제까지 안 오지? 이거 레일바이크 타러 갈래?
네, 그럼.
따로 구매를 안 했는데 혹시 지금 다 매진일까요?
몇 분이세요?
성인 두 명에 만 이 세 아이 하나인데.
지금 열 시 반 가능하시고 아기 출생연월일 나와 있는 증명서 좀 확인할게요.
네. 아, 잠시만요. 샀어, 샀어, 샀어. 샀어, 샀어.
오, 어떻게 샀어?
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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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어떻게 샀어? 몇 시 거?
지금 열 시 반 지금 바로 가야 돼.
아,
라엘이 그 뭐냐, 우리가 안고 타면 이 인승 탈 수 있다 해가지고.
아 그래?
어. 라엘아, 레일바이크 그래도 이렇게 갑작스럽게라도 타게 됐다, 다행히.
엄마의 피 여행 어때? 재밌어?
짜릿해.
이렇게 예상치 못하게 갔다가 어? 티켓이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티켓을 얻은 이 느낌.
거예요. 아빠,
근데 저기에는 매진이라고 써있긴 했었거든, 이 인승도.
응.
근데 뭐 가능하다고 해서 깜짝 놀라긴 했어.
다 알고 계시면 되시겠고요.
이거 타고 아마 레일바이크 있는 데로 가는 걸걸?
네, 바이크 탑승하시기 전에 바이크 탑승하시게 되면 첫 번째로 해주셔야 될 게 고객님들 다리 길이에 맞게
오, 탔어, 탔어.
수, 야지요.
안녕.
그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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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뿌이.
이,
라라 출발.
바이.
<laughs>
너, 왜 재밌어?
재밌어? <laughs> 다행이네, 재밌어 해서. 빗물이 좀 들어오긴 하지, 라엘아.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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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휴게소에서 조금만 쉬었다가 다시 타러 오자. 라엘아, 우리 사진 어떻게 찍혔는지 한번 볼까? 우리만 사진 찍는지 몰랐나 봐.
그니까.
다들 잘 포즈 취하고 찍었는데. 이제 또 기차 타러 가자. 삼십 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딱 코스인 것 같아.
뭐, 삼십 분, 삼십 분?
어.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어, 그 정도 대략.
이십 분, 이십 분.
도착. 가자. 뿔하고 철판 각각 있거든?
철판, 철판!
철판집으로 간다 그럼?
어.
오케이. 근데 여기 사람이 진짜 많다. 유명한 데인가 봐. 라엘이도 아기 의자가 없어가지고 <laughs> 그냥 여기 앉아서 먹어야 되겠네. 비빔밥국수 맛있다. 자극적이지 않아서 난 맛있는데. 지금 자기 밥 먹는 거에 집중을 못하고 미어캣 마냥 자꾸 애기 의자만 보고 있어. 어. 볶음밥 후식.
자극적이진 않아.
어.
음식 다 먹었고요. 라엘이도 간장 계란밥 다 먹었고요.
싫어요.
이제 가자, 라엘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저희는 이제 이걸로 춘천 일정은 마치고 다시 김포로 돌아가서 거기서 라엘이랑 어딜 더 놀러 가든 할 것 같아요.
비만 안 왔으면 더 뭐 이것저것 할 텐데 아쉽다.
그러게. 그래도 나 아빠는 나름 재밌었어.
만족.
춘천 여행 끝! 안녕 해줘, 안녕. 라엘아 안녕 해줘. <laughs> 싫어? 집에 가기 싫어? 너무 재밌었지? 다음에 또 오자. <laughs>
어디 또 가고 싶어?
응.